할렐루야. <clears throat> 347장입니다. 347장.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마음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맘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clears throat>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사기 1장 11절입니다. 사사기 1장 11절부터 21절까지 봅니다. 거기서 나아가서 드빌의 주민들을 쳤으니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이 그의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서 올라가서 아랏 남방의 유다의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주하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과 함께 가서 스밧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그곳을 진멸하였으므로 그 성읍의 이름을 호르마라 하니라.
유다가 또 가사 및 그 지역과 아스글론 및 그 지역과 에그론 및 그 지역을 점령하였고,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더니 그가 거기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내었고,
같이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아멘. 여호수아와 갈렙 수도 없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복을 받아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까?
여러 가지가 있죠. 여호수아는 뭐 그동안 많이 했으니까 갈렙은 누굴까? 유다 지파라고 나오는데 원래 조상은 에돔 사람들이에요. 근데 성경에서 에돔과 아말렉은 아주 철천지 원수입니다. 오늘도 또 진멸이란 말이 나오지만 그건 헤렘 족속들이에요. 근데 그 조상 이 그나스라는 아버지가 할아버지인지 몰라요. 네. 어떻게 어떻게 흘러 흘러 가서 애굽으로 간 거예요. 그래서 애굽에서 살고 있었어요. 그 애굽에 살고 있던 그 아버지 또 그리고 아들 갈렙. 근데 어느 날 이스라엘 백성이 나간다는 거 아니에요. 출애굽. 그러니까 그 살던 많은 사람들이 야, 저 사람들이 떼거지로 저렇게 나가는데 왜 나가는 거야? 아, 가나안 땅이라는 그 하나님이 약속한 땅을 간다는 거지. 젖과 꿀이 흐르는. 그래서 막 수백 명이 만 명이 몰려나가고 또 기적을 보잖아요. 막 10가지 재앙 막 각종 보니까 야, 저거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저 민족을 우리 같이 따라가면 좋겠다. 그래서 너도 나도 이제 자청을 한 거죠. 우리도 좀 같이 가면 안 되겠냐고 거기. 근데 그걸 다 따라가자 그래서 그렇게 합치니까 사람이 더 많아진 거예요. 본 유대인보다. 그때 이 그나스, 이 갈렙도 같이 따라온 거예요. 그렇게 따라온 유대인도 아닌 이방인인 그 그나스 갈렙 그 가문이 빌붙어서 따라왔는데 성경에 지금 여호수아 갈렙 딱. 여호수아는 정통 유대인이지만 갈렙은 이방인이었다고. 그래서 종처럼 따라붙어서 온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 그들 중에 이제 각 지파에게 또 편입을 시켜줬어요. 12지파에. 유다 지파에 들어간 거예요. 근데 그렇게 성실하게 이 친구가 사는 거 아니에요. 12정탐꾼 보냈더니 여호수아 갈렙만 둘이, 가나안 땅은 너무 좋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땅이다. 열정탐꾼이 그렇게 부정적으로 평가해도 여호수아는 그럼 유대인이니까 그렇다지만 갈렙은 오히려 갈렙은 객관적으로 보는 거죠. 아, 진짜 저건 괜찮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땅 같다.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갑시다. 아, 이러면서 그 두 긍정적인 표현을 한 두 사람은 이렇게 하나님이 기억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늘 교훈받기를 부정적인 얘기하지 말자. 참 부정적이고 불평하는 자는 안 된다. 안 돼요. 안 돼. 제가 목회를 해보니까 안 돼. 입에 달고 사는 사람이 있어, 불평을. 근데 된다. 하나님이 하신다 하고 긍정적인 사람은 긍정적인 것으로 일이 풀려나가더라고요. 저도 이제 늘 그렇게 삽니다.
그래서 이 갈렙이 그렇게 해서 이제 신용을 얻고 하나님을 잘 믿고 완전 뭐 유대인보다 더 하죠. 유대인 더 하니까 이렇게 들어갔겠죠. 그래서 들어와 가지고 이제 민수기에 나오잖아요. 85세가 됐어요. 40살에 그렇게 정탐꾼으로 간 기억이 있고, 그래가지고 지금 85세로 나이가 들어서 죽을 때가 다 되는데, 그 헤브론 그 산지를 보면서 그 아낙 자손, 그 거인 자손, 저게 우리 가시인데 저걸 물리쳐야 내가 죽겠는데. 그래서 여호수아한테 가서 저거 내가 저걸 깨부시고 그래야 우리 자손들이 편안하게 삽니다. 아이 글쎄 우리가 알아서 하죠. 뭐 노인네가 뭘 하신다고 그러십니까? 근데 굳이 자기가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 나이 85세에 군사를 이끌고 가서 헤브론을 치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해서는 우리가 은혜를 받아요. 우리 설교할 때마다. 동족인 여호수아는 그렇다 치고 이방인 사람의 편입해 들어온 개종한 이방인을, 그것도 에돔 사람이면 왼수, 그 하나님은 차별이 없다는 거야. 신앙에는 차별이 없다는 거예요. 신분, 지식, 차별 없다는 거예요. 예수만 믿고 하나님만 잘 믿으면 누구든지 예수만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 아주 대표적인 사람이죠. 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갈렙에게 이제 복을 주는데, 그때 이제 그 싸움하러 갈 때 얘기해요. 자, 우리가 저걸 쳐야 된다. 나 따라서 같이 싸우러 갈 사람 나서라. 그런데 그래서 그 점령하는 그 공로자에게는 대표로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줄 것이다. 아내가 악사를 아내로 주라. 딸이 아마 참 이뻤던가. 그래도 또 큰 지도자의 또 딸이니까 뭐 다들 부러워하죠. 그래서 악사라는 그 딸을 주겠다니까 약속을 지키잖아요. 근데 갈렙의 아우 그나스 아들인 옷니엘, 이제 첫 사사가 나오는데, 여기 이제 조카, 아우라고 그랬는데 사실은 조카예요. 성경에서 여러분들 아들이란다고 바로 직계 아들은 아니에요. 그냥 자손이라 할 때는 아들도 되고 먼 후손일 수도 있고, 또 이렇게 아우 할 때 동생에는 친동생이 아니라 조카 동생도 동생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어떻게 또 그렇게 근친이 그렇게 될 수 있냐 하지 말고 조카입니다. 예, 그 갈렙의 조카 동생 옷니엘이 대표적으로 나가서 싸움을 잘해가지고, 그래서 그 공로로 이제 자기 딸을 줬죠.
그런데 이제 <clears throat> 오늘은 그 아내, 아니 악사라는 이 딸이 참 그 지혜로운 게, 그 이제 결혼을 해서 이제 저 남쪽으로 이제 준 거예요, 땅을. 그 아래쪽 기럇세벨이란 쪽에 너는 그 가서 살아라. 근데 거기는 이제 황무지예요. 언젠가 제가 설교했습니다. 네겝 지역이라고 황무지예요. 그런데 다른 사람 같으면 옛날 다른 데 보면은 요셉 지파가 오늘 또 뒤에도 나와요. 골짜기에는 철병거가 있어서 철병거, 나무대기 가지고 싸우는 그 시대에 쇠로 만든 철병거를 가진 민족들이 있는데, 그래서 두려워가지고 막 왜 우리에게는 산지를 주냐고, 너희들은 다른 지파는 평지를 주냐고 막 불평해요, 요셉 지파가. 그때 여호수아가 그런 소리를 하죠. 산림이라도 너희가 가서 개척해라. 하나님이 주신 좋은 땅이다. 그러니까 그 환경만 보고 남의 게 더 떡이 더 맛있게 되듯이 그 불평하던 요셉 지파들, 그런 거하고 다르죠. 그 네겝 지역 사막 지역으로 가라는데 아무 소리 않고 가요. 자기 남편 그 옷니엘하고 가면서 아버지, 그럼 우리에게도 복을 좀 주셔야 되는데 복이라는 게 이런 황무지로 우리를 보내시니, 그러면 거기 남방에 있는 큰 와시 샘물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 샘물 거기를 우리에게 주세요. 그러잖아요. 샘은 우리가 알다시피 그거 없으면 죽거든요. 거길 달래니까 그 갈렙이 그래, 그 윗샘과 아랫샘, 그러니까 막 다 준 것 같아요. 거기 그 샘이라고 우리 생각 조그만 샘이 아니라 오아시죠. 그래서 윗샘 아랫샘 많은 그 좋은 땅을 그래도 골라서 줘서 내려온 게 거기가 이제 브엘세바 쪽인데, 자, 오늘 그래서 이 악사라는 이 딸이 그 남편 옷니엘하고 먼 곳으로 이제 출가를 해서 아버지가 가라니까, 아버지는 그런 정신이잖아요. 나이 85세 그 산꼭대기 아낙자손하고 싸우겠다는 그런 정신이니까 자식들을 어떻게 키웠어요. 아시겠죠? 그 정신이 딱 살아있죠. 그리고 갈렙 자체가 또 그렇게 해왔고, 그러니까 뭐 딸이라고 해서 더 좋은 땅, 헤브론에 그냥 있어도 되잖아요. 좋은 땅인데 저 많은 데 있으니까 보낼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이 갈렙이 이 개척 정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어디든지 적과 꿀이 흐를 수 있다. 아멘. 오늘 이 정신을 좀 배우자. 근데 그 아버지의 정신이 딸에게 갔단 말이에요.
너희들은 여기 있지 말고 저 남쪽 아무도 안 가려고 그러는데, 그런데 그 시몬 지파예요. 그쪽으로 가라. 거기 가서 개척해라. 그러니까 아까 말한 요셉 지파가 뭐 산지를 왜 숲속을 우리 줬냐고 투덜대고 보니까 철병거가 있어서 쫓아내지 못하는 이런 겁쟁이들. 철병거가 뭐가 무서워요? 또 잘 이걸 연구해 보면 산지 이런 데는 병거가 다니기 힘든데 골짜기 어떻게 병거가 다니? 있어봤자 별 필요도 없어요. 그렇잖아요. 전차가 어떻게 골짜기를 다녀요? 평야를 달릴 수가 있지. 그러니까 또 핑계가 다녀. 그래서 이제 뒤에 얘기하고 합치면 그래가지고 안 쫓아내서 쫓아내지 않고 이제 가시가 돼가지고 하나님이 헤렘 했는데 헤렘 안 하고 안 쫓아냈다가 계속 옆구리 가시가 되는 이런 거에 비해 볼 때 약사라는 이 딸은 그냥 아버지가 하라니까 옷니엘 그 사위, 그렇죠? 같이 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래도 그 샘 두 개는 주죠. 그래서 거기를 잘 이제 이렇게 개발시켜서 그게 지금 브엘세바라는데, 여러분들 브엘세바잖아요. 일곱 우물. 엄청 고귀한 땅이죠. 지금 가면 뭐 아주 기름진 땅이죠. 그러니까 아버지 개척 정신, 이 전투 정신, 나이 80에도 내가 해야 할 이 사명을 내가 하고 죽겠다는 그런 정신이 그대로 딸에게도 갖고 딸도 그런 정신으로 아버지 명령 받고 사막지방으로 가서 거기를 다 개발하는, 개척하는, 오늘 말하는 이 창업 정신 아닙니까? 그렇죠? New Start. 우리 이제 내년부터 New Start가 되잖아요. 그걸 기대하고 희망합시다. 아멘. 새 시대의 새 열매를 이제 따먹는 이제 기쁨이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도 한번 해봐. 지금 공모를 하려고 그러는 새 시대의 열매를 먹는데 이거 어떻게 표어를 만들까? 문구를 만들래서 우리 여러분 집사들하고 얘기를 하는데 마땅치 않아요. 지금 여러분들 한번 만들어봐요. 우리 조성환 전사는 새 시대의 열매를 따먹자 그런데 그건 조금 <laughs> 그렇고, 새 시대에 이제 파종하는데 힘들었어요. 우리 2년 동안. <laughs> 아, 파종하기 쉬운 거 아니에요. 농사짓기 쉬운 거 아니잖아요. 이제는 따먹어야죠, 열매를. 하나님 참 희한하게 그렇게 주시더라고, 표어를. 그렇단 말이에요. 그런 정신으로 가서 개척하는 개척 정신, New Start. 예. 아, 참. 그래서 우리가 계속 하나님 지혜를 받아가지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황무지든지 어디든지 가면 하나님이 젖과 꿀 이런 데가 따로 있냐 이 말이에요. 물론 여기 샘이 있으니까 거기 젖과 꿀이라 했지만은 아니란 말이에요. 산지든지 사막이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파라면 이삭은 파면 물이 나왔잖아. 그죠? 메아시아림. 어디든지 파면 나와 그냥. 블레셋 사람들이 놀래. 우리는 그렇게 1년 내내 파도 없는데 저놈들은 어떻게 파면 나오냐 말이에요. 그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브엘세바가 그거예요. 그 이삭이 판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삭이 판 거구나, 이제 보니까 얘가. 네. 이게 참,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 한번 또 깊이 생각합시다. 그래, 이 환경 탓하는 다른 그 사람들 앞에 열두 정탐꾼 갔을 때 그 탓하고, 오늘 또 이제 쫓아내라니까 쫓아 안 내가지고 이 안 쫓아냈다는 얘기가 이 안에 10번이 나오거든요. 하나님 시키는데 핑계대고 안 쫓아내지 아니하였다는 이 말이 10번 이상이 나와요. 그랬다가 그게 전부 옆구리 가시가 되는 얘기 이제 계속 할 거예요, 이제 앞으로. 하나님이 하라면 해야지. 또 환경 탓하고 좋은 것만 찾고. 그래서 좋을 게 뭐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에게 이제 우리가 어디든지 거기서 삽을 대면 물은 나온다 하는 그런 정신. 그러니까 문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이 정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된다. 식사를 어디를 갔는데, 식당을 갔는데 <clears throat> 자꾸 발달해요. 아시다시피 로봇 돌아다니죠? 로봇가 돌아다니면서 다 갖다 주는 웬만한 건. 그건 종업원이 뭐 오더만 받아가지고는 그다음부터는 오지도 않아. 다 오면 자기가 알아서 다 꺼내서 참 편리하더라고요. 특히 비대면 시대니까 종업원하고 대화도 그래요. 그건 벌써 또 지나갔는데 또 보니까 뭐야, 테이블마다 전부 모니터가 있어요. 이렇게 큼직한 조그만 그 패드 인터넷 같은 게. 그래 종업원 될 것도 없어요. 자기가 보고 누르니까 음식이 쫙 종류가 나와. 그림에서 자세하게 나와. 간장게장은 뭐가 어쩌고, 뭐 반찬이 어떻고, 국산이고 자세하게 나와서 계속 눌러서 계속 페이지를 넘기면서 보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에 드는 거 꾹 눌러. 그러니까 가격이 얼마입니다. 결제하세요. 그리고 옆에 있는 카드를 쫙 긁어. 결제되었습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도대체 아무것도 없어. 뭐. 근데 거기 종업원들은 동남아시아 사람이고 러시아, 대화도 안 되니까 그랬나 봐. 그래서 계속 그 사람들은 갖다 주고 치우고 하느님 아지 우리하고 대화할 일이 없어. 내가 알아서 저한 거 골라서 그 자리에서 결제, 테이블 안에서. 그더니 얼마 있으니까 음식이 딱 나와. 그리고 다 하죠. 필요한 거 있으면 이제 조금 요청을 할 수 있죠. 자꾸 개발하는구나, 이거는. 자꾸. 들어갈 때부터 벌써 번호표 받는 건 아니에요. 이미 다 해서 들어갈 때부터 다 바깥에서 그렇게 하고. 이야, 참 편리하게 되는구나. 그러니 누구랑 뭐라 할 필요도 없고 대화할 필요도 없고 내가 마음에 맞는 거 골라서 그렇게. 그건 뭐 휴게소 같은 데도 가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세상에 살아가면서도 이게 다 새로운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남보다도 앞서서 그렇게 나갈 때 모든 것이 빨리 성공할 수 있는 비결.
그거 어떻게 그렇게 했을까? 얼마나 편리하고. 예. 그리고 돈 계산 다 했으니 나올 때 그냥 나오면 되지 뭐 할 거 뭐 있어요. 그런 걸 보면서 하나님 우리 필그림 식구들에게도 삶의 지혜를 주옵소서. 아멘. 무엇을 하든지 지혜를 가지고 남 안 하는 빨리 개발을 해서 오늘 악사의 정신을 받자. 따라합시다. 갈렙과 악사의 정신을 받자. 자꾸 안 된다고 그러. 이건 뭐가 안 된다고 우리 그러잖아요. 뭐 환경이 어떻고 여기는 뭐 사람이 없고 뭐 별소리 다 합니다. 예, 아까 보세요. 골짜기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쫓아내잖아요. 아니 언제나 하나님 뭐 철병거 있고 골짜기라고 뭐 안 쫓아내고 망한 거 있어요. 예루살렘도 산꼭대기 골짜기고요. 헤브론 이 뭐야 거인들이 사는 그걸 노인네가 가서 그래. 그 갈렙이 무슨 힘이 좋고 뭐 싸움을 잘해서 꼭 했다고 봅니까? 하나님이 하시면 그 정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아멘. 뭘 하든지, 할렐루야, 뭘 하든지 지혜를 가지고 남 안 하는 걸 빨리 개발해서, 그러면 손님들이 거의 꽉 찼다고. 그 집만. 같은 시골 밥상인데 시골 밥상에 자변들이에요. 그런데 그 집만 바글바글 손님들이 편하고 좋으니까. 왜 많은 식당 중에 그 음식도 물론 맛있어야 되지만 참 시대가 이렇더라는 거지. 네. 그게 어떻게 되는가? 우리는 왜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다른 사람들은 자기 머리로 한다죠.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잖아. 이 지혜를 꼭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악사 정신을 받자고. 그 아버지가 그렇게 또 가르쳤어. 옹야옹야 자식을 가르쳐서 잘 되는 사람은 없어요. 강하게 밀어붙여야 돼요. 이 헤렘 정신은 자녀들 가르칠 때도 해야 돼요. 강하게. 헤렘 정신은 자녀들에게도 강하게. 헤렘은 바로 자신에게 대한 칼날질이란 말이에요. 그렇지 않고 쫓아내자 그냥 뭐 계속 사사기 250년 골치 아프게 뭐 계속 안 쫓아내가지고 그것들이 계속 침략하고 괴롭히는 거 아닙니까? 하여튼 하나님 앞에 우리 깍 뜨시 합시다. 아멘. 오늘 이 여인의 이 부녀의 신앙정신 우리 본받읍시다. 기도하십시다. <clears throat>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 이미 지나간 얘기도 다시 등장시켜서 오늘 특별히 갈렙과 그 딸 악사의 그 신앙 정신, 이 철학, 이 삶의 어떤 돌파구를 열어가는 지혜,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신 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 사람인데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는가? 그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다른 신 다 동족 버리고 하나님을 따라와서, 그래서 하나님을 철저하게 믿고 따르고 순종했기 때문에 이런 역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놀라운 신앙정신 우리도 그대로 본받아서 세상에 나아가서 그렇게 지혜롭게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고 반드시 성공의 깃발을 꼽게 하옵소서. 여호와 니시, 여호와는 나의 깃발 승리라는 그거를 꼭 삶에서 보여주는 우리 식구들 되게 하옵소서. 어느 곳에서든지 우리 자녀들에게도 <clears throat> 먼데 있는 우리 식구들에게도 이 중보의 우리 기도를 통해서 그렇게 승리의 깃발을 꽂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clears throat> 아픈 분들이 있고 그를 위해서 지금 열심히 기도하고 우리 같이 아파하고 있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에게도 이런 정신을 주셔서 그 신앙으로 일어나게 하옵소서. 우리 사업장도 이런 신앙 정신으로 꼭 회복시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